안녕하세요. 이공이팔 대입 전형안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서울대 전형안 같은 경우는 예, 예전에 서울대가 발표했던 이공이팔 대입 개편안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특징적인 것을 핵심만 얘기하면 수시 모집에서는 지균하고 학종 둘 다 면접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를 없앴죠. 그러니까 서울대 같은 경우는 뭐 학생부 교과 혹은 학생부 종합 이 두 가지 전형으로 뽑긴 뽑는데 둘 다 기본적으로 면접이 다 들어간다라는 것이 특징이고 수능 최저를 없앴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여기서 수능 최저를 없앴으니까 수능을 굉장히 못 봐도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어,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 고삼 진학부장들에게 들은 서울대가 수능 최저를 과감하게 이렇게 없앨 수 있는 자신감은 뭐냐, 지금까지 서울대가 학생들을 뽑은 그 통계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했더니 면접을 도입해서 학생들을 뽑으면 아, 서울대에서 우수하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의 수능 성적이 결국 좋았다라는 것을 데이터로 확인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가 수능 최저를 없앴다라는 것을 두고 수능 못 봐도 서울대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서울대는 면접을 가지고 자기네들이 원하는 우수한 인재들을 뽑았더니 그 아이들의 수능 성적 데이터가 어느 정도 이상 다 좋았다라는 것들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감 있게 수능 최저를 과감히 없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없어도 결국 서울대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인재들을 뽑게 되면 그 아이들의 수능 성적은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정시도 뭐 예전에 발표했던 것 같이 수능하고 교과 역량 평가라 그래서 내신이나 학생부가 반영이 되는 형태로 뽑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결국 서울대 같은 경우는 내신이 안 좋으면 재수를 해서도 정시로 어, 들어가기가 힘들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서울대를 가기 위해서는 수시로 가든 혹은 정시로 가든 내신이 어느 정도는 좋아야 가능하다라는 걸 뜻합니다. 자, 경희대 같은 경우는 수시 모집에서 절대평가를 반영을 하겠다라는 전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절대평가로 A등급, 즉 일 등급은 몇 프로 정도 받는지를 일반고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 학기 성적이 나와서 절대평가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고등학교가 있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과학중점 고등학교고요. 자, 이 학교 같은 경우는 국어 같은 경우는 절대평가 A가 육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평가 일 등급이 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상대평가보다도 더 적은 거죠. 그러니까 문제도 좀 어렵게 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수학 같은 경우는 절대평가 A가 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맞춰서 문제를 출제를 한 거니까 균형 잡히게 출제를 한 거죠. 자, 영어 같은 경우가 이십팔 점 삼 퍼센트, 한국사가 역시 이십팔 퍼센트 정도, 그 다음 통합사회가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통합과학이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정보가 십육 퍼센트 요 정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일반고 같은 경우는 꼭 A를 많이 주는 건 아니죠. 이 학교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어, 국어 같은 경우는 절대평가 A가 육 점 팔 퍼센트, 그 다음 과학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정보가 십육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미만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과목들도 존재하죠. 자, 근데 이게 어, 경희대가 절대평가 등급을 반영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다른 대학들도 이렇게 만약에 따라간다면 일반고에서도 A등급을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주는 것들이 보편화될 가능성이 있겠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절대평가 A등급을 고등학교에서 많은 비율을 주게 되면 고등학교 자체가 어떤 제재나 어, 조치를 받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비율이 이십삼 점 몇 프로인가로 알고 있는데, 예를 들면 A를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많이 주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합리적인 어떤 이유가 있지 않으면 감사가 들어와서 소명하지 못하면 어, 학교 자체가 어떤 제재를 받는 걸로 어, 교사 지인들한테 들었습니다. 근데 현재 특목고나 자사고 같은 경우는 대부분 A를 많이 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외고 같은 경우는 뭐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정도도 A를 주기도 한다라고 해요. 왜냐면 아이들이 잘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런 학교들은 제재를 안 받느냐라고 하면 그런 제재가 들어오더라도 그거를 감안해서 아이들이 충분히 우수하기 때문에 어, 소명 자료를 제출하고 그렇게 간다라고 합니다. 학생들은 불이익을 받진 않는다 그래요. 학교만 어떤 제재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재를 받게 되면, 어, 충분히, 어, 소명 자료를 가지고 소명을 하면 또 문제가 또 해결이 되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희대를 필두로, 어, 많은 주요 대학들이 절대평가 등급도 뭐 수시 모집이든 정시 모집이든 내신에서, 어, 반영을 하게 된다면, 이 발표가 있기 전에 제가 방금 말했던 일반고에서 국어 같은 경우가 A등급이 육 점 팔 퍼센트, 뭐 과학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일반고에서 적게 주는 형태는 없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일반고에서도 A를 줄 가능성이 높고, 학교에 따라서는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이나 이런 부분들 어떤 제재를 감안하더라도 일단은 학생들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A를 많이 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평범한 일반고에서 한 명 보내기도 많이 힘든 학교죠. 어쨌든 서울대를 가기 위해서는 수시든 정시든 일단 내신을 잘 따야 되고, 수시 모집 같은 경우는 지균이든 학종이든 모두 면접을 보기 때문에 면접 준비가 관건이 될 것 같다. 그리고 경희대 전형안을 통해서 나온 절대평가 성적을 반영하는 것. 자, 이 부분이 이후에 일반고와 뭐 자사고, 특목고의 어떤 문제 난이도나 혹은 절대평가 A등급을 주는 비율을 어느 정도로 확대할지, 이런 부분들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